어릴 때 글 쓰는 게 진짜 행복했어요. 막 밤에 몰래 일기 쓰듯 막 단편 소설도 쓰고. 근데 어느 순간 아무도 읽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.
누군가에게 보여주지 않아도 그 이야기들이 당신을 버티게 해줬을 텐데요.
그래서 더 무서웠어요. 나조차 믿지 않으면 진짜 끝이라는 생각이 들어서.
당신이 믿는다면 그건 끝이 아니에요. 당신을 믿어요.
내 이야기가 대단하지 않다면요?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면요? 나는 그냥 내 인생의 실패자 같아요.
실패라는 단어를 당신 입으로 말하지 않았으면 해요. 꿈을 찾는 사람에게 그 단어는 너무 잔인하니까요.
남편은 괜찮은 사람이에요. 애들도 착하고요. 근데 왜 이렇게 외로운지 모르겠어요. 집에 혼자 있으면 투명인간 같아요.
누구든 가족이란 이름으로 자기를 희생하곤 하죠. 하지만 존재는 사라지면 안 돼요.
내 존재는 사라졌어요. 아내, 엄마, 며느리. 그 속에 나는 없어요.
그러기엔 내 앞에 당신이 이렇게 선명한데요. 지금 여기서 난 당신을 보고 있어요.
아무한테도 말 못했던 건데 말만 해도 이렇게 마음이 편해지네요.
요즘은 아예 무기력해요. 자고 깨고 자고 깨고. 뭘 위해 사는지도 모르겠고.
나도요. 가끔은 죽고 싶다는 생각도 해요. 아이들 때문에 멈추지만. 어떨 땐 그냥 사라져버리고 싶어요.
죽는 건 무서운데 계속 사는 건 더 무서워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하루하루가.
그 하루하루가 쌓여서 당신들을 다시 만들어줄 거예요.
뭘로요?
살아있는 존재로요. 당신들처럼 무너져도 여기로 오는 사람은 다시 일어날 용기가 있는 사람들이에요. 괜찮아요. 당신들은 다 이룰 수 있어요. 누구였지? 내가 누구였더라? 그곳에 가면 다 이룰 수 있어요. 완벽히.